자, 첫 번째 서해선 시운전 열차 통과.
말싸움 또 같이?
지금 우리 열차는 빰빠람빠라 빠라빠라빠라 빠라빠라빠라 빠라뜨 뜨르뜨. 지금 우리 역을 통과하는 시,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뭐야, 푸는 거 보니까 긴장했네.
아니, 이게 뭐가 껴서 그런 건데?
아, 확신했다. 이게 저
그럼 오빠야말로 긴장해서 혀 푸는 거임?
아니, 입술에 침 바르는 건데?
아, 치마로.
음,
살짝 웃어도 될까?
그러집니다. 부드럽게 생겼습니다.
내 입 다물어 팍팍팍팍 맞아가지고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님 한번 만나게 해주.
자, 이번엔
엉덩이 답장님.
바로 칠천 호대
알겠습니다. 이제 밤이 됐으니 그 선글라스를 벗고 눈을 보여주시죠.
<clears throat> 칠천 호대 화물
그렇습니다.
화물 통과.
당신이 진짜 울프스키 씨라면 눈동자.
빰빠람빠라 빠라빠라빠라 빠라빠라빠라 따라뜨 따라뜨. 지금 들어오고 있는 열차는 우리 역을 통과하는 열차.
이렇게 난동 부리는 거 겁먹어서 그러는 거지?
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나 봐요. 그럼 쟤들만 강해져. 내가 사랑을 줘서 모두에게 다 엉망하게 됐어. 누구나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건 아니구나.
우린 다 여기서 다쳤으니까
세상을 위해서 못 빼가볼 수 있겠어? 한번 해볼게. 쌍둥이 파괴다! 몸집은 엄청 커졌지만 그래도 너희들은 정말 너무 귀여워! 모욕을 참 예쁘게도 한다. 진짜 가지가지야.